틴트로 액괴를 만들 건데요. 진짜 액괴가 많죠. 이건데 이거를 금방 아까 만들었어요. 진짜 몇 1분 전에 만들었어요. 갑자기 시끄러워질 수도 있어. 지금 좀 가족들이 많아서 좀 시끄러우니까 그거는 무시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이거로 만들어 볼 건데 이거 진짜로 1분 전에 만들었어요. 만들기가 진짜로 쉽더라고요. 이거 한 3분 정도면 만들어져요. 이게 완성작인데요. 이게 소다도 필요 없어요. 소다 필요 없고 아모스, 지금 말하면 안 되는데. 이거 색이 지금 카메라에서 엄청 예쁘게 보이는데 이게 지금 제가 보기에는 틴트가, 제가 액괴가 좀 핑크색이어가지고 빨간색이랑 핑크색이랑 섞으니까 이 색이 나왔거든요. 여러분은 똑같은 색깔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틴트랑 똑같은 색깔. 맵도 잘 되고 더 쫀쫀하고 한 정도는 요만큼. 네, 그리고 이게 그거 윤기도 지금 카메라에 보이다시피 잘 나오고 있고요. 이제 이거 만들어 볼게요. 소개를 계속하면 시간이 네, 일단은 준비물 소개할게요. 섞을 똥, 섞을 것, 틴트, 그리고 액괴 아무거나 한 개랑 티슈, 아 맞다. 아모스 물풀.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여기에다가 아모스 물풀을 자기가 할 만큼만 담아주세요. 저는 벌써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만 만들게요. 네, 전 이만큼 담았고요. 여기에다가 틴트를 넣어줍니다. 틴트 양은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. 자, 이렇게 하다 보면 옆에 이렇게 묻어요. 이렇게 티슈로 닦아주기 위해서 제가 티슈를 준비해드릴 하시라고 했고요. 네.
네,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섞어줍니다. 그럼 물이 될 거예요. 이거를 골고루 섞어주시는 게 더 효과가 더 좋아요. 이렇게 하시면 틴트가 더 많잖아요. 그러면 물풀을 더 넣어주세요. 제 건 지금 틴트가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 저는 물풀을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. 양이 점점 늘어나요. 어쩌다 보면. 통이 나중에 다 되면 조금 더러워져요. 약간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. 제가 물풀을 넣고 지금 섞고 있는데 이게 아까보다는 물이 아닌 것 같거든요. 색이 너무 이쁘게 보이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안 따라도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액괴를 자기 양만큼 담아줄 건데 아까 저는 이거를 썼어요. 보이시나요, 이거? 근데 이번엔 이거를 한번 넣어볼게요. 이게 제일 부드러운 거예요. 진짜 부드러워. 잠시만요. 안 뜯어지, 아, 됐다. 너무 많은 것 같은데. 네, 엄청 이쁜 걸로 저는 선택을 했어요. 안 떨어져. 잠시만요. 이거까지 다 넣어줄 건데 이게 액괴 양이 많으면 쫀쫀해지진 않을 것 같은데 저도 액괴를 제가 아까도 양을 조절해가지고 넣었는데 이번에는 양을 조절 안 하고 그냥 막 넣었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걸 지금 넣고 지금 섞어주고 있는데 이렇게 섞으면 바로 이렇게 뭉치면서 조금 섞을 통이 깨끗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고 요렇게 색이 너무 이쁘게 보여. 네, 죄송합니다. 시끄럽죠? 제 건 액괴가 좀 좋아가지고 이게 잘 흘러요. 아까 맨 처음에 제가 완성작은 그거는 안 흘러내리는 액괴로 해가지고 그래서 좀 딱딱 이건.